매수 체결됐습니다. 매도 체결됐습니다.
오야, 뭐야, 여기?
매수 체결됐습니다.
자, 유한양행 다시 밑에서 샀습니다. 예, 여기 따, 역시 따라가면 물려요. 위에서 따라갔으면 또 물렸죠. 역시 일단은 마이너스가 되더라도 일단은 무조건 밑에서.
매도 체결됐습니다. 매수 체결됐습니다.
와, 유한양행이 좋아. 유한양행이 너무 좋아. 야, 이제 팔아야지.
매도 체결됐습니다. 매수 체결됐습니다.
자, 일단 삼백 원, 삼백 원 사보여.
매도 체결됐습니다. 매수 체결됐습니다.
브이아이, 브이아이. 예, 버거 형님들인가요? 이 주최자들. 어? 야, 프로그램이 그냥 싹 다 그냥.
매도 체결됐습니다.
아, 오케이. 여기까지 사백 원까지.
매수 체결됐습니다.
오, 사줬다.
매도 체결됐습니다.
오케이.
매수 체결됐습니다.
어? 매수됐다, 일단은요. 일단 매수가 됐는데요.
매도 체결됐습니다.
아우, 됐다. 아우, 됐어, 됐어, 됐어. 아, 일단 지금 약간 뭔가 차트가 조금 좀 불안해가지고.
매수 체결됐습니다.
그래, 한 번 더 가보자. 오, 야, 이거, 잠깐만, 이거 곧, 곧 한 번 더 이거 일치겠는데. 오, 야, 만주 넘게 돌았습니다. 그렇지. 이거지, 이거. 뚫어! 뚫고 그냥 하늘로 날라버려. 날아올라. 이거 브이아이까지 간다, 이거. 브이아이까지 간다, 이거. 저 내릴게요. 기사님, 저 내릴게요.
매도 체결됐습니다.
아, 기사님, 이 정도는 거의 빠그러진 차트죠.
매수 체결됐습니다.
자, 밑에 걸어놓고 사줬습니다. 이거 한번 보겠습니다. 이거 어떻게 될지. 잘한, 생-, 잘한 선택인지, 잘못된 선택인지, 자, 재밌게 한번 싸워보겠습니다. 전매 특허죠. 떨어지는 칼날에서 잡아버리기.
매도 체결됐습니다.
그쵸. 자, 팔았습니다.
매수 체결됐습니다. 매도 체결됐습니다.
여기까지.